오늘 본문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가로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 세대가 영생을 얻었다고 얘기를 해요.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느냐고 그러는데 선한 일에 대한 기준도 없어요. 자기가 생각할 때 선한 일, 혈과 육으로 이 세상을 살다가 죽어갈 사람들이 말하는 선한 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일날 대예배 때 기도할 때 보면 지난 육 일 동안 하나님 뜻대로 못 살았습니다. 하나님 뜻이 뭔지도 몰라요. 모르니까 뜻대로 못 살았다고 하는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이 되겠느냐? 지은 죄가 육 일 동안 계속 있었는데 그 죄가 끝나본 적이 없다. 뜻대로 못 살았다. 그러면 그 모임은 하나님이 볼 때 하나님이 받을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여기 마태복음 십구 장에 나온 어떤 사람이 누가복음에 갔더니 유대인 그 종교 사회의 바리새인으로 등장을 합니다. 성경을 가리키는, 가리켰던 사도 바울과 같은 바리새인 계열에 있던 사람이에요. 영생을 다 얻었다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한 구절을 암송을 하면서 영생을 가졌다고. 그런데 이 사람은 그 세대에 우리를 위해서 표본으로 세운 사람이에요. 다 같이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선한 선생님이여,
그때 유대인 사회에서 폭탄 선언이에요. 오늘날 이 시대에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하고 얘기한다면 그것도 폭탄 선언입니다. 왜? 다 영생을 얻었다고 이미 생각을 하니까. 그 천국은 다 간다고 생각하는 세대니까. 그러면서 주일날 대예배 때는 지난 육 일 동안 뜻대로 못 살았으니까 용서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계속 하면서 계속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예수를 믿다가 그렇게 세상을 떠나요.
떠나면 자기들끼리 요단강 건너가서 만나자, 천국에서 만나자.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은, 예수님은 오셔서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천국에 가려면 천국을 마태복음에서 몇 번 썼다고요? 서른여섯 번 천국이란 이런 것이고 이렇게 해야 얻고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걸 마태복음 십삼 장에 썼어요. 그리고 예수님 오신 목적은 천국이라고 하는 단어를 볼 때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 구원이라는 여러 가지 형태의 구원이 있는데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주기도문에 우리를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악한 사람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모든 악한 사람과 악한 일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건져내신 이유가 두 번째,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구원이라고 하는 게 여러 가지 형태의 구원이 있는데 천국에 관한 얘기, 영생에 관한 얘기가 나오면 천국에 들어가도록 할 수 있는 구원이라는 게 또 있다. 그래서 어린아이 신앙일 때에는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나 구원받고 너 구원받고 우리 다 구원받았다. 자유 얻었다. 무슨 자유예요? 죄와 사망에서 자유지 하나님 말씀과 뜻과 의도하심을 모르고 지 맘대로 사는 자유가 아니라. 그래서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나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종교계 지도자인 바리새인으로서 난 이해가 안 갑니다. 좀 알려주십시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복음 세 군데를 보면은요, 예수님이 답을 가르쳐 주었는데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었는데 그는 영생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왜? 영생은 아무나 얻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영생을 소유한다. 그건 우리가 팔자소관이라고 그래요. 태어난 것 때문에 영생을 소유할 수밖에 없어요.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우리가 죄사함 받고 새로운 피조물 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무슨 일을 하라고? 선한 일을 하라고 지으심을 받았으니, 이게 팔자소관이에요. 선한 분은 아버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로 태어난 예수님밖에 없어요. 죄사함 받은 우리가 그 선한 일을 하라고 한 선한 분 예수와 연합이 됐을 때에 예수님이 한 일이 전부가 선한 일이에요. 그 선한 일은 뭐냐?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이 받아줄 수 있는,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사람을 만드는 게 선한 일이에요.
그래서 선한 일, 예수를 믿으면서 선한 일의 수준과 차원, 그 한계를 깨달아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수님이 말씀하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 혈, 살다가 죽을 혈과 육의 인생은 자기들끼리 말한 선한 일을 해요. 돈 없는 사람 돈 주고, 아픈 사람 병 고쳐주고, 공부 못하는 사람 공부 가르쳐주고, 환경 개선을 해주고, 전부 다 선한 일이에요. 그걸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인간으로 태어나면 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인생이나 유익한 선한 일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선한 일도 우리가 알고 그 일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운명이라고 했어요. 무슨 일? 선한 일을 하도록 만들어진 태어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럼 성경이 말한 선한 일이 뭐냐? 이래서 당대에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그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이 의문점이 생긴 거예요. 선한 일을 어떻게 해야 선한 영생을 내가 소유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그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문제점이라. 영생을 소유해야만 선한 일을 하는데, 그러려면 계명을 지켜라. 그래서 여섯 가지 계명을 다 지켰다고 그랬는데 아니다. 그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다. 왜? 너희가 여섯 가지 계명을 가르치지 않았느냐? 사람의 계명을 너희가 가르치지 않았느냐? 너희가 바리새인이 돼서 교인들에게 선한 일을 가르치지 않았느냐? 계명 지키라고. 근데 그건 안 된다. 왜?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계명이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계명이 아니다. 다 지켰다고? 아니다. 또 부족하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에 가면 가룟 유다가 깨닫지 못하고 떠났어요. 그날에는 나 예수가 아버지 안에, 하나님의 아들 된 너희가 나 예수 안에, 내가 하나님 아들 된 너희 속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해. 사람의 계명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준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 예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여 그에게 나 예수가 어떤 존재인지 나타내 줄 것이다. 제자 중에 가롯인 아닌, 가룟 유다 아닌 다른 유다가 있었는데, 주여 어찌하여 세상에게는 가룟 유다에게 왜 안 알려줬습니까? 근데 왜 우리에게는 알려주셨습니까?
가룟 유다는 이십삼 절 못한 게 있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 예수를 사랑하면, 가룟 유다가 나 예수를 사랑했더라면 내 말을 지킬 것이요, 하나님의 아들을 만드는 시를 지켰을 것이요, 내 아버지께서 가룟 유다를 사랑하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과 주님이 가룟 유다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제자 사역을 했는데 속에 하나님의 영생의 말씀이 없고 나를 사랑한 사람 아니다. 가룟 유다는 나를 이용해서 나를 사랑한다고 사역을 하면서 세상 것을 취하려고 온 사람이다. 그래서 내게서 영생이라고 하나님 나라가 뭔지를 모르니까 은전 삼십 냥에 나를 팔아먹고 죽을 운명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다. 너무하지 않습니까? 왜 가룟 유다한테는 알려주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알려줘도 가룟 유다가 못 알아먹은 거예요. 자기 사건과 자기 존재화를 시키지 못했다고. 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날 계명을 지켰다. 그런데 이 세대는 기가 막히게 또 여섯 가지 계명을 다 지켰다고 큰 소리 칠 수 있는 사람도 없어요. 또. 그러면서 천국은 간다, 영생을 얻었다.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는 운명이 뭐냐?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면 영생을 소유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밖에 없어요. 왜? 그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과 연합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니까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는 것이고 영생을 소유할 수 있는 것인데, 자기 변화, 자기 존재의 변화를 모르고 있으니까, 그래서 사람이 태어나서 제일 먼저 쓰는 단어가 엄마, 아빠. 이 단어를 쓸 때까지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야 엄마, 아빠 소리를 듣죠? 어머니, 아버지가? 한번 생각해봐요. 엄마, 아빠 소리를 우리가 태어나서 몇 개월 만에 알고 쓰느냐. 근데 단어를 써도 엄마가 누군지 아빠가 누군지 존재 파악을 또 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육신의 부모도 존재 파악이 돼서 아, 나를 왜 낳고 왜 나를 이렇게 기르는데 평생을 소모하느냐. 그래서 부모가 키우면서 이 왼수, 왼수. 하나님의 자녀들도 하나님의 존재를, 예수님의 존재를 정말 파악하고 어떤 예수 안에 있다는 그 실상을 파악할 때까지 시간이 또 걸려야 돼요. 말만 잘한다거나 안다고 아는 거 아니에요.
육신의 부모도 완전히 다 깨닫지 못하고 헤어지는 마당에 창조주로 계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했던 갈라디아 사 장 육 절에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아들로 태어나서 성장을 해야 돼요. 그래서 목사다, 장로다, 전, 전도사다, 집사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의 장성한 분량에 도달하도록 계속 크는 게 중요해요. 혈과 육은 직분을 중요시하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가 성장하도록 내 소원이 뭐냐? 예수의 장성한 분량까지 해서 그분과 똑같은 연합된 존재를 만드는 게 창조주 하나님인 내 소원이다. 난 그렇게 만든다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다 지켰습니다. 뭐가 또 부족합니까? 뭐가 부족합니까? 계명을 다 지키기도 어려운 판국에 다 지켰다고 하는데 뭐가 부족합니까? 했더니 예수님 뭐라고 했어요? 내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온전이 뭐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일과 예수님 하고자 하는 일, 하나님의 존, 예수님의 존재를 다 알고 그 예수 안에서 내가 성장을 해야 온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하게 되고자 한 적, 하나님과 예수와 연합하여 새로운 피조물로서 성장하고 싶거든 내 소유를 팔아 누구에게 주라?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랬더니 가난한 자 한번 딱 떠오르는 게 뭐가 떠오르는 거예요? 나보다 무엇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아도 가난한 자. 나보다 무엇을 알지 못해도 가난한 자. 혈통과 사람의 지식과 사람의 학벌로 사람의 지식으로 가난한 자를 알고 있는 이 세대에 이 종교계 지도자, 부자인 종교계 지도자에게 너 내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 가난한 자가 떠오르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네? 그거 팔고 나야 계명을 다 지켰냐? 그래, 또 해라. 너 가지고 있는 거 다 팔아. 세 번째 누구에게 주라? 가난한 사람에게 주라. 가난한 사람이 대상이 안 나오는데 왜? 떠오르는 대로 가난한 자 하게 되면 냉기라고 그랬어요? 다 팔으라고 그랬어요? 다 팔으라고 그랬죠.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돼야 돼. 이해가 가느냐고. 근데 또 네 번째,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나면 바로 오라가 아니야. 뭐가 있어요? 하늘에서 보화가, 하늘에서 보물이 너 종교계 지도자 내게 하늘의 보물이 내게 올 것이다. 그 하늘의 보물을 뭔지 알고 소유하고 나서 나를 따르라고 했어요. 나를 따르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넘어야 돼요. 영생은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영생을 선물로 받고 소유하고 난 다음에서 우리가 사람의 계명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주님과 함께 지키는 사람. 그러고 나면 하늘의 보화가 아 이게 뭐구나 깨닫게 하는 역사가 있어요.
하늘의 보, 하늘의 보물이 뭐냐? 아, 내가 이미 가졌구나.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 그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가는 새로운 피조물 된 겁니다. 그래서 자녀는 깨달아서, 깨달아서 그걸 가는 것이지 그걸 구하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선물로 은혜로 준 것입니다. 그래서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가난한 자에게 다 팔아라, 다 주어라. 재물이 많은 고로. 무슨 재물이 많은 고로? 그래서 우리 이 세대를 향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재물이 있는 목자는 이 설교를 못한다고. 왜? 액면 그대로 받아들였거든. 그러면 가지고 있는 거 다 팔으면 부동산이 내 거 있어야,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왜? 재물이 뭔지 모르니까. 은행에 내 지갑에 돈이 있어도 안 돼. 항상 줘야 되니까. 그렇게 머리가 돌아가면 그거는 아니라고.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그때 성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예수님한테 많은 재물을 갖다가 줬는데 자기 소유로 섬겼는데 그걸 가룟 유다가 간직을 했다. 그러니까 아, 다른 사람이 재산 관리하면 된다. 그것도 아니라. 그래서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서 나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뭐가 부자인지 뭐가 가난한지. 근데 문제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산상수훈을 배웠던 제자들이 오 장 칠 장에서 산에서 내려와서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서 갈릴리 주변을 헤매고 이스라엘 땅을 예루살렘에서 남북으로 동서남북으로 다니면서 제자들을 가리켰는데 마태복음 팔 장 이후에 팔 장 구 장에서 십육 장까지 자기들 생애 절반을 예수님을 따라다닌 다음에 십구 장에 뭐냐? 부자 청년이 가니까 예수님이 그랬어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그러면 가난하면 들어가느냐? 그것도 아니야. 성경이 말한 부자와 가난한 자가 이해가 돼서 자기 삶에 그게 나타나야 돼. 나타나야 돼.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내가 다시 너에게 알아듣도록 말하노니 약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그랬더니 제자들이 듣고 심히 놀라가로되, 심히 놀라가로되. 서양 사람들은 서프라이즈야. 놀라가서. 아니 그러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 제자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육 장, 칠 장, 팔 장 산에서 내려와서부터 계속 십구 장까지 왔는데 구원이 뭔지를 모르고 따라다니고 있다고. 구원을 얻는 방법도 지금 모르고 있다고. 누가 구원받습니까? 누가가 뭐예요? 자기들 제자들부터가 문제인데 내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어떤 표정으로 봤을까요? 제자들을?
어떤 표정으로 제자들을 보시며 가라사대, 어떤 표정으로, 어떤 상태의 마음으로 제자들을 보았느냐. 이게 긍휼로 보는 거예요. 긍휼. 그래, 커야 된다. 성장해야 된다. 성장하려면 말씀을 계속 들어야 된다. 그래서 답을 주었어요. 살다가 죽을 인생 썩을 몸은 아무도 구원에 이르도록 천국에 들어가도록 못하는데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다 할 수 있느니라. 다 할 수 있다가 그냥 다 할 수 있다가 아니에요. 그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은 어떤 상태에서 그 말씀을 하셨는지 예수님의 공생애 자체가 거기에 들어가 있다고. 왜? 십자가 사건도 나와야 돼요. 하나님은 다 할 수 있다. 그 제자들은 그랬더니 또 뭐라고 그래요? 가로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사람을 다 버리고 주를 쫓아 싸우니, 이번엔 또 더 기가 막힌 얘기 뭐라고요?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더니 이제는 무엇을 얻으리까 하고 또, 그럼 우리는 어때요? 구원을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예요? 뭐 지킨 거 있어요? 버렸어요? 성경이 말하는 지키고 버리는 상태가 안 되면 주머니에 돈이 얼마가 있어도 그것도 꺼림칙해요? 안 해요? 왜? 부자라고 하는 게 세상 재물 신분이니까. 근데 성경에 부자가 많이 나오거든요. 욥도 부자였죠? 가이오 장로도 부자였죠? 사도 바울도 부자였죠? 예수님 따르는 제자들도 부자였어요. 왜? 전부 가장들이 나섰으니까. 오늘날도 아니고 그 옛날에 이천여 년 전에 예수를 따르는데 예수님 가족이 또 제자들의 가족이 와서 아니 아빠 우리는 뭘 먹고 살으라고 이렇게 정신없이 따라다닙니까? 갑시다. 붙잡으러 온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럼 우리는 버린 것도 없이 지금 집에 다 있어가지고 사는데 그럼 뭘 버리고 어떻게 구원을 얻습니까? 사람은 못해. 하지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한다. 한다. 왜? 내가 있으니까. 내가 아버지 뜻대로 너에게 본을 보이고 십자가에 죽는 고난을 받고 내가 다시 살아나 너에게 다시 오게 되면 아버지가 하는 일을 내가 다 한다. 주님은, 하나님은 다 할 수 있다고 말할 때 그 주님의 마음 상태를 우리가 읽어야 돼요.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을 제자들을 위해서, 하나님 자녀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기쁨으로 그 감내했던 그 사건을 우리는 돌이켜 생각을 해야 돼요. 누가 구원을 얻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얻습니까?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 뭐 때문에 해요? 결론이 있죠. 뭐라고 나왔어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코스모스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자, 믿음은 들음에서 나와, 들음은 가르쳐서 나오는데 예수를 믿는 목적이 뭐냐? 세상 거 형통하고 잘 되면 잘 믿었다고요? 아니요. 돈이 있었는데 다 버리고 나와라. 그것도 아니에요. 자기 신분과 존재와 할 일을 깨달으면 우리는 뭐 때문에 이 세상에 지금 태어나 있다고요? 선한 일을 하라고. 네가 하라고? 아니요. 아버지와 주님과 우리가 연합이 돼서 그때 선한 일을 하라고. 그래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 뜻대로 죽은 자를 살려서 하나님 앞 내놓는 그러한 위대한 사역을 할 수 있는 팔자로 태어난 게 우리다. 자, 영생을 소유한 사람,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이 이루어진 사람은 세 가지 버리는 게 나와요. 헬라어로 아피에미, 아피에미, 버린 자. 그래서 무엇 무엇에서 떠난다, 무엇을 버렸다, 무엇 무엇을 가지게 하다, 가지게 하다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용서해주는 개념도 아피엠이에요. 영생을 뭐라고 했어요? 상속받는 영생이 있다고. 그거는 상속을 받았는데 자격이 미달되면 영생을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상속을 할 수 없는 사람이 된다. 그래서 내 이름, 나 예수를 위하여, 나 예수를 위하여 무엇을 버린 사람? 집도 버리고 형제도 버리고 자매도 버리고 부모도 버리고 자식도 버리고 전토를 버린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그러면 집이 몇 채가 생겨요? 그러면 형제 자매도 부모도 또 얼마가 생겨요? 그러면 내 가진 거 다 팔으라는 얘기는 뭐가 나왔어요? 집도 팔고 형제나 자매도 팔고 부모도 팔고 자식도 팔고 전토도 버리고 팔고 해야 그러면 여러 배가 생겨. 부모가 몇 배 생긴다? 여러 배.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네 세대가 부자 청년이 재물이 많은 거로 갔는데 이걸 알고 갔느냐? 이거는 제자들에게만 알려준 거예요. 하나님 자녀들에게만 알려주는 거지 모르겠어요. 여러 배만 받으면 다행이야. 백 배도 받아 이제. 자, 부모가 백 배 생기면 어떻게 되죠 이제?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자, 이번에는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가 아니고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 그러니까 복음을 위하여, 복음하면 복음도 전반적인 복음이 나와야 저 구절이 통과가 되는 거죠. 나 예수와, 어떤 예수와?
어떤 복음을 위해서? 똑같죠. 다 같이 읽습니다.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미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 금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모친과 자식과 전토를 몇 배나 받대? 백 배나 받대. 핍박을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영생을 소유했는데 이제 자격 심사가 남아. 어떻게 살았느냐가 자격이 합당하면 뭘 주고? 영생을 완전히 보유, 예, 유지해서 하나님 나라까지 영생을 가져가는 거고, 아니면 그래 노래를 불러라. 요한복음 삼 장 십 절 십육 절 불러라 불러. 근데 나하고는 아무 관계없어. 지난 육 일 동안 한 뜻대로 못 살았다. 뜻대로 못 살았다 하는 얘기는 하나님 관계가 없는 거예요. 지금 영생을 다 누릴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아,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사십육 절 이하에 하나님 나라 가족을 만드는 얘기를 했어요. 육신의 가족을 버려라 아니에요. 아내가 마음에 안 드니까 버리고 남편 버리고 자식 버리고 다 버리고 나오라 그런 거 아니에요. 예수께서 무리들에게 말씀하실 때 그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남동생 여동생들이 예수님 말하려고 지금 아까부터 저기 서 있는데 서 있습니다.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다같이 누가 나 예수의 어머니며 누가 나 예수의 동생들이냐 보라 보라. 다같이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하시더라. 그러면 육신의 가족을 버리라는 얘기 아니에요. 예수님도 육신의 가족을 어머니부터 섬겼죠. 동생들 잘 갈무리하고 키웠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효자로 컸다고, 효자로. 잘 섬겼어요. 버렸느냐? 아니죠. 아버지 역사를 따라 어머니 마리아와 그 형제들이, 자매들이 예수를 추종하고 따르는 사람으로 나오죠. 주일날 지난 육 일 동안 하나님 뜻대로 못 살았습니다. 하나님 뜻이 몇 가지입니까? 그것도 몰라. 왜? 배운 적이 없거든. 하나님 뜻대로 못 살았습니다. 그러면 그 모임은 하나님의 가족이 한 사람도 없는 데예요. 목자에서부터 성도까지 한 사람도 하나님 가족이 없는 교회. 그럼 살다가 죽을 썩을 사람들이 모인 교회라. 뜻대로 살아야 뭐가 생겨요? 여러 배, 백 배가 생긴다고.
오늘날 이 세대를 향해서 이런 말을 안 하고 갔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뜻은 우리가 얘기해 줘요. 그러니까 뜻대로 사는 게 누굴 만들어야 된다? 육신의 가족에서 하나님 나라 가족을 만드는 일에 내가 먼저 하나님 아들이 됐으니 하나님 아들들 만드는 역사를 할 수 있게끔 살아야 돼. 꼭 목사가 돼야 하는 게 아니라고. 한 사람이라도 성경을 가리켜서 선한 일, 선한 일, 세상 사람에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만드는 일이 선한 일이에요. 앞으로 한 주간 동안 선한 일이 뭔가를 깨닫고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될 겁니다. 선한 일이 뭔지 알려달라고 기도를 해야 될 거예요. 구하지 않는데 주실 리가 없고, 구하는 마음이 있을 때 풍성히 부어주실 것을 한 주간 그런 마음에 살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이 땅에 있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주를 통하여 하나가 되게 하시고, 그날에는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우리 안에 계시겠다고 한 말씀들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자들과 앞으로 함께 아버지 앞에 서야 될 많은 형제 자매들 모두에게 이번 한 주간도 임마누엘의 역사 속에서 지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